새벽 묵상 가족 여러분, 유월 이십일일 월요일이 되었습니다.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행복하고 감사함이 넘치는 복된 한 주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성경은 시편 십팔 편 말씀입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오늘 시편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라고 하는 찬양으로 널리 사랑받는 시편이지요. 그래서 오늘 새벽 묵상은 조금 특별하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먼저 이 찬양을 함께 듣고 핵심이 되는 네 가지 용어를 해설하는 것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찬양을 함께 들어보실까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지이시라. 주는 나를 이끄시어 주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의 목자 되시니 내가 따르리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여러분, 참 좋지요? 정말 은혜롭습니다. 이렇게 새벽 묵상 가족들과 오랜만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이 찬양을 듣고 함께 은혜를 나누니까 얼마나 힘이 되는지요? 감사를 드립니다. 아, 오늘 시편의 배경은 사무엘하 이십이 장에 나오는 다윗이 사울 왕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부른 노래입니다. 시편 십팔 편에 사용되는 중요한 단어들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지요. 반석과 요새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베푸시는 보호와 안전함을 상징하는 말입니다. 시편에서 거듭해서 나오는 아주 중요한 단어이지요. 요새라고 하는 말은 특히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 다닐 때에 큰 역할을 했던 바위 틈새의 은신처를 떠올리게 합니다. 반석은 사람이 안전하게 설 수 있는 높은 곳에 튼튼한 지점을 가리키는 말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 방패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보호를 상징하는 말이지요.
전사들은 방패에 의지하여 싸움을 수행을 했습니다. 방패의 보호가 없다면 싸움을 제대로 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의 뿔은 정복하는 힘을 상징합니다. 오직 시편 십팔 편에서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방어력인 방패와 대조를 이룹니다. 다윗이 그의 인생을 통해 노래하는 것은 하나님은 구원자이시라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요새로 피하고자 달려가지 않는다면 큰 의미가 없습니다. 언제든지 우리를 향해 문을 열어놓고 계시는 요새이신 하나님을 향해 달려가십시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주님을 향해 나아갑니다. 아멘.